내가 14살 때 나는 학교의 놀림거리였어. 나는 사교성이 좋지 못했고 선천적으로 우스꽝스러운 인간이었지. 하지만 내게도 몇 명의 다른 괴짜 친구들이 있었어. 우리는 매일 점심시간 때 학교 도서실에서 시간을 때웠지. 어느 날 우리가 또 도서실로 가고 있을 때 나는 누군가 복도를 걸어가는 걸 봤어. 내가 한 번도 보지 못한 학생이었지. 그건 좀 희한한 일이었어. 왜냐면 내가 말했듯이 말 그대로 학교의 모든 애들이 날 놀려댔거든. 그런 상황에 놓이면 그들의 얼굴과 이름을 까먹는 일은 거의 불가능하지. 하지만 그 애는 달랐어. 그날 이전까지 나는 그런 학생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으니까. 더 신기했던 건 다른 애들은 모두 그 학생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야. 지금부터 그 애를 라일리라고 부르도록 할게. 내 기억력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야. 하지만 난 라일리가 목발을 짚고 있었다는 점은 분명하게 기억하지. 그는 아마 꽤 오랫동안 학교에 나오지 못한 것 같았고, 그렇다면 내가 그의 존재를 모르는 것도 이해할 만한 일이었지. 그 외에도 그에 관해 불분명한 기억이 꽤 많아. 하지만 단 한 가지, 그 도서실에서 있었던 일만큼은 절대로 까먹지 못할 거야. 그날따라 도서실에는 사람이 많았어. 시끌벅적한 라일리의 패거리도 그 장소에서 시간을 때우고 있었지. 다행히 그들은 내게 관심이 없었고 자기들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 라일리는 유쾌하고 활발한 아이였고 무리 한가운데서 우스꽝스러운 동작을 하며 사람들을 웃기고 있었지. 도서실에 있던 모두가 라일리를 보며 즐거워하고 있었어. 나 역시 사람들의 관심이 나에게 쏠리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생각하며 라일리의 행동을 보고 웃음을 터뜨렸지. 그런데 갑자기 라일리가 바닥으로 쓰러지더니 온몸을 떨기 시작했어. 우리는 그가 여전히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이어가는 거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다들 아무 생각 없이 그를 가리키며 낄낄거리고 웃었어. 하지만 라일리는 떠는 행동을 멈추지 않았지. 상황을 눈치챈 사서 아주머니가 달려오셨고 그때까지도 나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어.
점심시간이 지나고 체육 수업이 시작되어 우리는 모두 바깥에 나와 있었어. 모든 아이들이 라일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지. 누군가 라일리가 병원에 실려가는 것을 봤다고 했고 온갖 소문들이 무성하게 퍼져나가고 있었어. 하지만 나는 그때까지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지 못했어. 라일리의 행동이 발작 증세였다는 건 나중이 되어서야 알게 된 일이지. 다음 교시 때 라일리에 대한 소문은 슬슬 애들을 무섭게 만들고 있었어. 온 교실이 수군거리는 소리로 가득하던 그때 선생님 중 한 명이 들어와 우리를 조용하게 만들었어. 그는 우리에게 누군가의 사망 소식을 전해주었지. 그래, 바로 라일리의 죽음이었어. 그가 조금 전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는 거야. 불과 몇 시간 전에 우리와 함께 있던 그 소년이 이제는 세상에 없다는 거였지. 그 소식을 들은 나는 죄책감과 혼란스러움을 동시에 느껴야 했어. 라일리와 친하게 지냈던 모든 아이들, 그리고 사건 당시에 도서실에 있던 아이들은 따로 교장실에 가서 함께 라일리를 추모할 시간을 가졌어. 나는 그가 그렇게 많은 친구들과 친하게 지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지. 교장실 안은 온통 울음바다였어. 딱 한 사람, 나만 울고 있지 않았지. 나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내가 슬픈 것처럼 보이길 바랬어. 누군가 내 어깨에 손을 올렸고 아마 그는 내가 라일리의 죽음에 큰 슬픔을 느끼고 있다 생각한 것 같아. 하지만 난 거기 그 자리, 라일리의 친구들의 자리에 속해 있지 않았어. 그리고 그의 죽음에 깊은 슬픔을 느끼지도 않았지. 내가 충격을 받았던 건 라일리가 온몸을 떨며 죽어가고 있을 때, 애타게 도움을 청하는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 때 모두가 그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며 웃고 있었다는 점이야. 물론 고의는 아니었지만 라일리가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본 것이 그를 보며 미친 듯이 웃는 우리의 모습이었단 사실이 아직도 나를 소름 끼치게 만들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